안녕하십니까? 골드당나구입니다. 요트 조종면허 문제은행 1번부터 25번까지입니다. 향조류와 낙조류가 서로 바뀔 때에 해수면의 수평운동이 잠시 멈추는 것을 무엇이라 하는가? 계류. 다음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풍향은 바람이 불어가는 방향으로 조류의 방향과 같다. 조고와 간출함의 높이는 어느 것을 기준하여 측정하는가? 약 최저 저조면. 다음 저기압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중심으로 갈수록 기압 경도가 낮아서 바람이 약하다. 기상이 나빠질 것을 미리 알 수 있는 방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뭉게구름이 나타날 때. 태풍의 눈의 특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주위보다 기온이 낮다. 조석현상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달에 의한 기조력이 태양보다 크다. 온대성 저기압의 오른쪽에 발생하며 넓은 지역에 지속적인 약한 비가 내리는 전선은 무엇인가? 온난전선. 조석현상에 대한 다음 설명 중 옳지 않는 것은? 백중사리란 음력 7월 15일경 밀물 수위가 가장 높아질 때로 조조시에도 해수면은 항상 높다. 수심이 같은 곳을 연결한 선을 무엇이라 하는가? 등심선. 풍랑경보 발효 시 파고의 높이로서 옳은 것은? 5m 초과. 기온과 습도가 거의 같고 넓은 지역을 덮고 있는 거대한 공기의 덩어리를 무엇이라 하는가? 기단. 국제해상 부표식에서 특수표지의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는 것은? 주위 전체가 가항수역인 암초, 침선 등의 장애물 위에 설치한다. 하루 동안 기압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맑은 날보다 흐린 날의 일교차가 크다. 우리나라 해도의 수심 기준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해도상 표기된 수심보다 해면이 낮아질 수 없다. 최대 해상 풍속이 어느 정도로 예상될 때 풍랑경보가 발효되는가? 21m/s 이상.
고립장애 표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수로의 좌우측 한계를 표시하기 위하여 설치한다. 우리나라에서 선박이 입항할 때 기준으로 항로의 왼쪽 한계에 있는 측방 표지의 색깔은? 녹색. 겨울철 대륙의 복사냉각으로 공기가 차가워져 만들어지는 열적 고기압을 무엇이라 하는가? 한랭고기압. 풍량은 바람이 불어오는 몇 방위를 표시하나? 16. 열대 저기압인 태풍 발생의 특성이 아닌 것은? 태풍의 눈의 바깥 주변이 바람이 가장 약하다. 다음 중 선수 미선과 선박을 지나는 좌우선이 이루는 각을 무엇이라 하는가? 침로. 해류도상에서 난류는 보통 어떠한 색으로 표시되나? 적색. 다음 중 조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으로만 묶인 것은? 1. 백중사리 시 해수면이 가장 높아져 연안의 제방을 무너뜨리기도 한다. 2. 조석표에서 사용하는 시각은 세계표준시를 사용한다. 3. 백중사리는 음력 7월 15일 전후 3, 4일간 간만의 차가 가장 적어지는 시기다. 4. 조고의 기준인 약 최저 저조면이란 해도에 표기된 수심이 되는 해면이다. 5. 국립해양조사원 발행 조석표에는 표준항은 센티미터, 그 외엔 녹동, 순위도는 미터 단위를 사용한다. 2번, 3번. 바이스 발로트의 법칙상 북반구에서 바람을 등에 받고 양팔을 수평으로 올렸을 때 저기압의 위치는 왼팔의 15도에서 30도 전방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